안녕하세요, 이겨울입니다. 제가 오늘 첫날 게임을 했는데, 제가 지금 여기 크리스탈 라운지 아닙니다. 사람이 별로 없어서 어, 제가 저녁 여덟 시에 들어와 가지고요. 어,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는 파라다이스 게임을 했습니다. 오자마자 파라다이스 기계로 가니까 구슬 여덟 개가 이백육십만 원인데 안 터졌더라고요. 그래서 파라다이스 기계를 막 돌리는데, 아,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릴까요? 첫 번째 보너스에서 어, 구슬 여섯 개 해가지고 오만 원 넣고 이십이만 원이 됐고, 또 오만 원 넣고 십오만 원이 됐고, 보이시죠? 네. 그리고 또 오만 원 넣고 하고 있는데 블랙잭 이십 다이에서 호출이 와가지고 어, 제가 십, 이십, 삼십 대충 뭐야 한 삼십만 원 정도 파라다이스에서 딴 채로 블랙잭 이십 다이 호출을 받아서 갔는데, 아, 제가 칩에 환전을 안 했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결과를 보여드리려고. 어, 세 시간 했어요. 블랙잭 이십 다이에서 세 시간 해가지고, 아이고, 이게 얼마일까요? 쉬어보겠습니다. 이게 십, 이십, 제가 이백만 원이 칩 본전인데 얼마일까요? 삼백, 이, 사, 육에 칠, 요렇게 땄습니다, 오늘. 하, 예, 요렇게. 예. 그래서, 어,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인데요. 제가 딱 세 시간 게임했습니다. 어, 테이블 분위기도 너무 좋고 핸디 분들도 좋았는데, 제가 내일 또 아침 열 시에 들어와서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어, 오늘 블랙잭에서, 음, 제가 십구만 잡으면 십구를 여섯 번 잡았거든요. 그런데 한 번 푸시하고 다 죽었어요. 십구. 대신에 이제 뭐 더블 우리 오늘 잘 돼가지고 좀 무난하게 땄습니다. 그래서 오늘 대충 한, 음, 백오십 딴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저녁 여덟 시부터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, 한 시, 다섯 시간 동안 괜찮죠? 이 정도까지만 결과 알려드리고 저는 퇴장하겠습니다.